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울란지 미니 LED 비디오 라이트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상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케이스 굉장히 작네요. 어느 정도 작냐면 딱 제 주먹 정도만한 박스입니다. W49LED인데 지금부터 한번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진짜 작네요. 라이터로 비교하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시겠죠? 박스 안에 설명서가 또 들어있는데요. 설명서는 당연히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영문으로도 되어 있는데, 네, 이거 조작법이 쉽다고 하니까 굳이 설명서를 볼 필요는 없겠죠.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약간 반투명으로 해서 선명하게 LED가 보이진 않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세 군데에 마이크라던가 그런 걸 끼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같은 모델을 옆을 계속 연결해 가지고 여러 개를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는 당연히 안 들어있겠죠. 네, AA 두 개가 들어갑니다. 곧 배터리도 한번 넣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돌려서 전원을 켜고 돌려서 전원을 끄고, 그럼 배터리를 장착해서 빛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배터리를 장착해 봤습니다. 한번 켜볼게요. 빛이 그렇게 지금 기존에 쓰던 배터리를 껴서 그런가 빛이 좀 균일하지 않네요. 오히려 켰을 때 더 환하고 맥시멈으로 돌리니까 오히려 더 작아지네요. 아무래도 배터리를 좀 더 교체해보고 다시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듀라셀 새 배터리로 교체해 봤는데요. 건전지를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확실히 새 건전지로 교체를 하니까 빛이 균일하네요. 만약에 빛이 균일하지 않거나 강도가 이 다이얼로 돌렸을 때 원만하지 않다면 그건 아마 배터리 수명이 다 됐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광량이 오락가락 한다면 망가진 거나 불량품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새 배터리로 한번 교체를 해서 테스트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소니 HR2 위에다 한번 연결해 봤습니다. 굉장히 작아서요. 부담 없이 갖고 다닐만 하겠는데요. 지속광이 필요할 때 이렇게 끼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빛의 세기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제가 불을 끌 거고요. 그 다음에 조명을 어느 정도 켜야 환히 보이는지, 그리고 이 정도 거리, 지금 약 50cm 정도거든요. 50cm 정도까지 거리에서 피사체가 어느 정도 비춰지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일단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명을 켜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막 켰고요. 그러니까 1단계라고 보시면 되죠. 키자마자의 모습이고, 네, 그 다음 단계, 한 2단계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3단계, 4단계, 4단계가 거의 마지막이나 같을 것 같네요. 네, 크게 보면 3단계 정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요게 이렇게 가장 아주 연하게 했을 때의 모습이고요. 포커스를 못 잡네요. 어두우니까. 네, 이제 이 정도. 지금 이거는 50cm 정도 거리에서 조명을 비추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는 1m 정도예요. 1m. 맥시멈으로 하면 굉장히, 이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이렇게 어두운 데서도 이 조명 하나로도 충분히 촬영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울란지 미니 LED 비디오 라이트 리뷰였고요. 이게 지금 인터넷가로 8,000원? 만원이 안 돼요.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죠. 이 가격에 이 정도 빛은 솔직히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 3개 정도를 그냥 구매해서 옆에다 각각 낄까 그렇게도 생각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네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웬만한 어둠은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8,000원짜리라고 우습게 볼 게 아니네요. 예, 아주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템이네요. 네, 그러면 오늘 울란지 LED 비디오 라이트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